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단 경계 주일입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이심을 입술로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팔월의 표어는 기도를 품고입니다. 팔월에 암송할 성경 구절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아멘. 오늘의 첫 소식은 선교지 건축 소식입니다. 캄보디아 깜뽕스프의 견습 선교사 숙소 건축은 완료되었고, 태국 빠막 사랑 선교교회는 건축을 위한 철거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따약 사랑 선교교회는 사랑의 집짓기를 계속 진행합니다. 선교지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부서 여름행사 안내입니다. 성도 여러분의 기도와 협조로 아기학교, 유치부, 아동 일, 이 부, 중고등부, 청년 일 부 수련회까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청년 이 부 수련회는 팔월 팔일에서 구일까지 우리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다음은 열두사랑 국내 선교 소식입니다. 열두사랑 선교단이 지난주일 경북 상주 소상교회에서 인근 지역 여덟 개 교회 연합집회 특송을 담당하고 목회자 부부들을 맛있는 식사로 섬기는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선교 부흥회 및 자녀들과 함께하는 비전기도회 소식입니다. 선교 부흥회 및 비전기도회가 팔월 십일일에서 십사일 저녁 여덟 시 그레이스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선교 캠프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선교 캠프가 팔월 십오일 킵 고잉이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단 광고 안내입니다. 신천지 및 하나님의 교회를 비롯한 각종 이단 사이비가 한국교회 성도들을 계속해서 미혹하고 있습니다. 교회 외부의 성경 공부를 제한받거나 검증되지 않은 선교사 및 교역자와의 만남을 주선받을 경우 즉시 교역자실 혹은 담임 목사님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사랑선교교회 성도님들의 말씀 이어쓰기가 오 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분량에 상관없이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주일 점심 식사가 여름 휴가 및 무더운 날씨로 오늘까지 제공되지 않습니다. 항존직 기도회가 오늘 오후 예배 후 그레이스채플에서 진행됩니다. 남아공 선교지의 목회자 가운 열다섯 벌을 찬조해 주실 분은 게시판에 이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주소 및 차량 번호가 변경된 성도님들은 행정실로 변경된 사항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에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한 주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선교 뉴스 손윤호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